자, 이십팔 번도 뭐 함수 그래프도 없고 이게 더 어렵습니다. 그래프가 없으니까. 자, 지수함수 두 개 있다. 이 첫 번째 거는 밑값이 이분의 일인 지수함수인데 일단 x의 부호가 바뀌어 있지는 않아요. 그죠? 그럼 덧셈 뺄셈은 평행이동만 된 겁니다. 그지? 요 놈도 밑값이 이분의 일인데 x의 부호가 바뀌어 있지는 않고 빼기만 있으니까 이것도 평행이동. 근데 빼기니까 y축 방향 평행이동. 그럼 두 개는 밑값이 같은 지수함수를 서로 평행이동만 살짝 시켜놓은 이런 관계다. 그럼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뭐 대칭성은 없는 거고 서로, 그죠? 어떻게 평행이동만 했던 이런 관계가 있고. 근데 k 값을 뭔지를 모르니까 지금 우리가 그래프를 그리기도 조금 애매한데, 문제를 읽어보면은 x는 n이라는 직선이 있대. x는 n은 가로선이야, 세로선이야? 그죠? x는 n은 세로선입니다. 그럼 이 두 지수함수와 세로선을 그었을 때 만나는 교점을 각각 에이비라고 했어. 그럼 구할 수 있을까, 교점을? 그죠? 뭐 x값 n 집어넣어 봐야 뭐 그죠? <laughs> 그냥 y좌표도 좀 이상하게 나오고. 근데 그 상태에서 또 y는 k, y는 k는 또 가로선이야, 그지? 그럼 그 가로선 상수함수가 요 두 지수함수랑 만나는 점 에이비를 이은 선분이랑, 선분은 세로선이겠네, 그지? 그 가로선이랑 만나게 하고 싶다. 그렇게 되는 n값, 가장 큰 거랑 가장 작은 걸 더한 게 에프케이다. 말이 이해가 안 되죠, 잘, 그지? 자, 이해가 잘 안 되니까 예를 들어서 그냥 한번 그래프를 대충 한번 그려보면서 우리가 이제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. 이 문제를 뭐 보자마자 어떻게 하냐, 이거를. 자, 우선 그래프 하나씩 갑시다. 출발은 밑값이 이분의 일인 그래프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, 그죠? 왜 이건 항상 일인 거고. 그럼 이놈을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? 얘는 k 플러스 이만큼 움직인 거고, 얘는 x축 방향 k만큼, y축 방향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한 겁니다. 그지? 자, 얘는 x축 방향 평행이동이니까 또 문제에서 k가 자연수라고 했죠? 여기서 그대로 오른쪽으로 가는 겁니다. 그럼 점근선도 안 바뀌고 그냥 요 점 자체가 k만큼 쭉 이동해서 어딘가에 찍힐 거란 말이야. 아, k 플러스 이만큼, 그지? 그럼 요 자리가 k 플러스 이, 일이 될 거고, 요 점을 지나는 뭐 이런 지수함수가 그려질 거란 말이야. 자, 그 다음에 요 놈은 x축 방향으로 k만큼 가요. k 플러스 이보다 조금 덜 갑니다. 두 칸 덜 가고, 근데 y축 방향으로 두 칸을 내려와야 됩니다. 그치? 어. 그러면은 지금 요 간격이 일이잖아요. 그지? 요 길이가 일, 그지? 그럼 요거보다 두 칸 더 가고, 덜 가고, 요 자리가 k가 되는 거고, y축 방향으로 두 칸 내려왔으니까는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을 하면은 점근선도 같이 두 칸 내려온 거 알죠, 그죠? 이거 마이너스 이가 점근선이고, 자, 그럼 이놈을 두 칸 내려주면은 여기 요 점을 지나고 지수함수 모양은 그대로 그려집니다. 요 점을 지나고 지수함수 모양은 뭐 이걸 지울게 이제. 그대로 지수함수를 샥 그려주면 되는데, 뭐 대충 한번 그려보면은 이런 식이 될 거란 말이야, 그지? 어, 근데 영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k제곱, 이게 일보다 밑으로 내려오기는 좀 그러네. 그러니까는 왜 그런지 알겠냐? 요 지수함수에다 x 영 집어넣으면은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k제곱이니까, 그죠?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k제곱은 쉽게 얘기하면 이의 k제곱이란 말이야, 그지? 근데 이 지수가 자연수니까 이의 거듭제곱에다가 이를 뺀 값인데 k가 지금 뭐 일보다 크다 이런 말 있나? 그런 말 없긴 한데. 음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k 값이 일 빼고는 뭐 이, 삼, 사가 되면은 다 일보다 크단 말이야 지금, 그지? 그래서 한 요 정도 한번 그려봅시다. 자, 이제 여기다가 x는 n을 그릴 거야, 그지? x는 n. x는 n이라는 게 요 세로선을 얘기한단 말이야. 세로선. 뭐 그럼 적당히 아무데나 한번 그어볼까? 뭐 예를 들어서 어디다 그어볼까? 뭐 예를 들어서 여기다 n을 그었는데, 그럼 그었을 때 만나는 교점이 생길 거란 말이야. 만나는 교점이 여기가 A고 여기가 B인 거고. 그럼 이 선분과 y는 k가, y는 k는 가로선인데, 그죠? 그놈이 이 선분과 만나려면은 제일 끝점 A를 요렇게 n이 지나가거나 아니면은 제일 밑에 점 B를 요렇게 n이 지나가거나, 그지? 음. 그럼 결국은 A점, B점, 요 점, 이 점을 지나는 요 사이에 이렇게 n이 지나가야 되는데, 그러면 그 이 선분 사이를 이렇게 지나가게 하는 n 값이 여러 개 생길 수가 있죠, 그죠? 요 에이비 선분의 길이가 있기 때문에 요 사이를 지나가는 n 값들 중에서 가장 큰 값, 가장 작은 값, 그지?
그럼 가장 큰 값은 예를 들어서 요, 요 자리가 딱 자연수 n 값이면은 요, 요, 요 자리가 n 값 최대일 거고, 또 요 자리가 하필 딱 자연수가 되면은 이게 최소 n 값일 거고. 이해됐죠? 근데 요 다음이 딱 자연수가 아닐 수도 있을 거 아니야, 그지? 그럼 요 놈이 자연수가 아니면은 걔보다 가장 가까이 있는 자연수 여기가 n 값 최대일 거고, 그지? 또 요 놈도 <laughs> 요 자리가 n이 아니면은 얘보다 살짝 위에 있는 최대 최, 어, 가장 가까이 있는 자연수가 n 최소값이 될 거고, 그지? 그때 요 최대값 n이랑 요 최소값 n을 더한 게 십오가 되는 k 값을 구하라 이 말이야. 이해됐죠? 대충 대충 이런 느낌이야. 자, 그럼 이제 좀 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건데, 자, 기본적으로 여러분 머릿속에 생각해야 되는 게 지수함수가 나오고 어떤 상수함수가 나와요. 그죠? 예를 들어서, 예를 든 거야. 이런 지수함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 식이 y는 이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세제곱 일이에요. 예를 들어서 그냥 x축 방향으로 삼만큼만 이동한 걸 예를 들어 봅시다. 그러면 이런 지수함수가 y는 k 상수함수랑 만나는 거. 예를 들어서 이놈이 y는 삼이랑 만나는 것을 한번 구해보시오. 구할 수 있어 없어? 못 구해? 그러면 요 놈이 는 삼이 되는 거니까 이분의 일의 x 마이너스 세제곱이 는 삼에서 이 방정식의 해를 x 구할 수 있어 없어? 뭘 이용하면은? 로그를 이용하면 구할 수 있잖아, 그죠? 맞잖아. 로그를 이용하면 되잖아. 요 지수 x 마이너스 삼은 밑값 얼마? 이분의 일을 세제곱, 어, 거듭제곱에서 나온 거니까 요렇게 해서 넘겨버리면 x값이 나온단 말이야, 그지? 그죠? 그러니까 지수함수와 상수함수의 뭐 y는 삼이 지나간다. 그럼 이 교점의 좌표는 우리가 로그를 사용해서도 어쨌든 구할 수는 있어. 그지 않아요? 어.
자, 그래서 지금 y는 k랑 요 지수함수 두 개가 만나는 교점의 좌표를 우리가 구할 수는 있어. x좌표를. Understand? 자, 근데 로, 그렇게 하려면 또 로그를 써야 되니까 좀 하기 싫긴 하잖아, 그지? 네, 그러면은 자, 그래프를 다시 한번 잘 그려볼게. 좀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. 자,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한 게 있고, 자, 좀 멀리 잡자. 자, k 플러스 이가 여기 있고, 아까 했듯이 여기가 k가 있고요. 어. 그다음 아까 원래 지수함수 요 놈을 일, 요 일이라는 놈을 x축 방향으로 k만, k 플러스 이만큼 이동한 거니까 요 점을 지나면서 그래프가, 지수함수 그래프가 요런 식이 될 수 있단 말이야, 그지? 요 번호를 매길까? 여기가 일 번, 여기가 이 번. 자, 그럼 여기가 지금 일 번 지수함수야. 이 번 지수함수는 일을 k만큼 이동하고 밑으로 두 칸 내렸으니까는 여기가 마이너스 이 점근선이고, 요 점을 지나면서 요거랑 모양이 똑같기 때문에 뭐 대충 그려보면 요런 지수함수가 될 거란 말이야, 그지? 여기가 이 번. 자, 그럼 여기서 x는 n을 적당히 그어보자. x는 n. x는 n. 그럼 x는 n이 예를 들어서 요렇게 그어졌다. 여기가 n이다. 그럼 만나는 점이 여기가 a가 생기고 여기가 b가 생겼다. 근데 여기서 이 선분과 y는 k가 만나야 된다. 그럼 y는 k가 이렇게 지나가거나 이렇게 지나가거나 해야 된단 말이야. 그럼 일단 기준점이 제일 위에 A, 제일 밑에 B. 요 사이를 n이 지나가야 됩니다. 자, 근데 이 점 좌표를 직접 구할 수도 있지만은 이걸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, 자, 그럼 y는 k가 이 사이를 지나간다는 소리는 뭐냐면은 n 값을, n 값을 요 지수함수에다가 집어넣은 요 값이 n 값을 이 번 지수함수에다 집어넣은 값이 이분의 일의 n 마이너스 k 제곱 빼기 이잖아요. 그죠? 요 자리가. 그럼 n을 일 번 지수함수에다 집어넣어주면은 여기가 이분의 일의 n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 제곱입니다. 그냥 n 자리에 x에다 n만 집어넣은 거야. <clears throat> 이랬을 때 요 b 값의 함수 y 값이 얘고 a 값의 함수 값이 얘인데 얘와 얘 사이에 k가 지나가야 돼요. 뭐 뭔지 알아요? <laughs> 그래서 부등식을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요 k가 k가 얘와 얘 사이다. 요게 밑값, 아, 작은 거에 이분의 일에 n 마이너스 k제곱 빼기 이보다는 k가 크고 이분의 일에 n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보다는 k가 작다. 자, 밑값이 이분의 일인 것보다는 밑값이 이인 게 편하니까, 그죠? 요거 살짝 손봅시다. 밑값을 이로 만들면은 요 지수의 부호를 바꾸면 되는 거니까 k 마이너스 n제곱 가운데 k는 그대로 들어가고, 아 물론 여기 등호가 붙어도 되죠, 그죠? 선분과 만나는 거니까, 선분과 만나는 거니까 에이비 점을 지나도 됩니다. 자, 이것도 이로 바꾸면은 이에 지수 부호 바꾸면은 k 플러스 이 빼기 n, 그죠? 그래서 요 부등식을 만족하는 k 값과 n 값을 찾아가는데, 자, 구하는 게 뭐냐면 잘 보세요. 에프케이는, 자, 여러분들이 문자가 여러 개 있을 때 잘 생각을 해야 돼. 에프케이라는 함수는 누가 문자야? K가 문자죠? 그러면 K 값을 정함에 따라서 n 값이 정해진다 이 말이야. 이해되니? K 값이 뭔가 정해짐에 따라서 이 조건을 만족하는 n 값을 찾아가지고 그 중에 제일 큰 거, <laughs> 제일 작은 거를 더해보면은 그게 에프케이다 이 말이야. <clears throat> 자, 그럼 첫 번째, 결국 K 값을 정해갈 건데 문제에서 K 값이 자연수라 그랬어요, 그죠? 그럼 잘 생각을 해보세요. 일단 K 값을 일로 하면 될까? K 값이 일이면은 그 일 값이 얘보다 커야 되는데, 자, 그럼 K를 일로 잡으면은 이에 일 마이너스 n제곱 빼기 이가 될 거고, 일로 잡으면은 이에 일 더하면은 삼 마이너스 n제곱이 될 거고, 그럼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이 n값이 있냐? 자연수 n값. n이 일이면 됩니까? n이 일이면은 성립하죠, 그죠? 맞죠? n이 일이면 성립합니다. n이 이면 성립합니까?
이면은 이면은 성립하네, 그죠? 이도 성립합니다. 삼이면 성립합니까? 요게 삼이 되면 요것도 일 돼버리니까, 그죠? 삼도 성립합니다. 사가 되면은 요게 사가 돼버리면은 이게 일보다 작아진단 말이야, 그지? 그러면은 n 값이 될 수 있는 게 일, 이, 삼이고 이 중에서 가장 작은 거, 가장 큰 거의 합은 사가 됩니다. 그러면은 십오가 되지가 않겠죠, 그죠? <laughs> 이해돼요? 자, 그럼 k 값 얼마나 해봐야 되냐? 이도 해봐야 되는데 결국 다 이의 거듭 제곱. <clears throat> 그럼 이를 하면은 k 값 이를 집어넣으면 이의 이 마이너스 n제곱 빼기 이가 되고 이를 집어넣으면은 이의 사 마이너스 n제곱이 되고. 자, 이거를 하나하나 다 하긴 해야 되는데 핵심은 보세요. n값 제일 큰 거 작은 걸 더해서 십오가 되는 걸 찾는 거란 말이야. 그럼 보세요. 방금 위에서 살짝 한번 해서 느낌이 오지만은 n값 중에 제일 큰 것만 좀 신경 쓰면 되지 않을까? 제일 큰 놈. 자, 그럼 이걸 만족하는 n값 중에서 제일 큰 놈이 될 수 있는 거는 앞에 걸 보면 되냐, 뒤에 걸 보면 되냐? 요 뒤에 걸 보면 되는 거잖아요, 그죠? 그럼 이 n 자리에 얼마까지 들어가야 이게 성립할 수 있냐? 삼까지죠. 그죠? 여기 삼이 들어가면 이의 일 제곱인 거니까, 그지? 그래서 <clears throat> n 값이 가장 커봐야 삼밖에 안 됩니다. 그럼 나머지 할 필요도 없어요. 십오가 안 되기 때문에. 자, 그러면은 쭉 했을 때 우리가 이걸 뭐 하나하나 삼, 사 다 해보기는 좀 힘드니까는 기본적으로 잘 보세요. 기본적으로 얘네들이 다 이의 거듭 제곱인 거고, 그럼 이 가운데 놈 k를 이의 거듭 제곱으로 한번 기준을 잡아서 계산하면 좀 편하지 않을까? 계산이, 그지? 그럼 이 다음 제곱수가 사가 있을 거고, 그 다음은 팔이 있을 거고, 그죠? 그 다음은 십육. 일단 이의 거듭 제곱수를 한번 먼저 판단하면 계산이 쉽단 말이야. 그럼 사가 되는 조건은 k가 사이면은, k가 사이면은, k를 사를 집어넣으면은 육 마이너스 n제곱이네요. 그죠? 여기다 사를 집어넣으면은, 그럼 여기서도 얘를 만족하는 가장 큰 자연수 n은 이의 제곱이 되면 얘랑 딱 같은 거니까, 그지? 그래서 n이 제일 클 때가 사입니다. 아직 큰 놈이 사인데 작은 놈 더해봐 십오 안 된단 말이야. 팔 한번 해볼까요? 그럼 팔 집어넣으면 k가 팔 집어넣으면은 이의 십 마이너스 n제곱이니까 그럼 이걸 만족하는 최대값 n은 팔이 이의 세제곱이니까, 그죠? 그럼 n 값이 칠이 최대값이겠죠? 그럼 칠이 최대여도 얘보다 작은 수를 더해서 십오는 될 수가 없습니다. 뭔가 조금 다 온 것 같아. 자, 그럼 십육을 한번 해보면은 k 값을 십육을 집어넣어주면은 십팔 마이너스 n제곱이 십육은 이의 네 제곱이니까 이걸 만족하는 최대 n 값은 십사가 되겠죠, 그죠? 아, 그럼 십사가 돼버리면 좀 너무 큰 것 같아. 자, 한번 그럼 최소값까지 한번 해봅시다. <laughs> k 값 대신에 십육 집어넣어주면은 이의 십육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그죠? 자, 그럼 이걸 만족하는 최소의 n은 뭐 일 되겠네, 그죠? 아니구나, 아니구나. 얘 놈이 십육보다 작아야 되는 거니까. 그럼 요 놈의 최소의 n은 십육이 이의 네 제곱이니까. 그럼 n 값이 제일 작을 때가 얼마입니까? 어, 여기가 십사가 되면은 얘보다 작은 거 맞죠, 그죠? 그러면은 십삼이 되면은 이의 세제곱 빼기니까 이것도 맞지, 그지? 그럼 또 십이 되나? 십이? 십이 하면은 이의 네 제곱 십육 빼기니까 이것도 됐네, 그죠? 어. 그럼 뭐야? 십일은 되냐? 십일은 얘보다 커지겠네, 그지? 그래서 최소값이 십이가 됩니다. 안 되겠죠, 그죠? 음, 그럼 결국은 k 값이 팔과 육 사이 어딘가 있다는 얘기야. 자, <clears throat> 어쩔 수 없죠, 뭐, 그죠? 구 해봐야지, 뭐. <laughs> k가 구. 그럼 k가 구가 되면은 이의 십일 제곱 빼기 n. 그리고 k 값이 구가 되면은 이의 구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이. 그럼 최대 n 값은 요놈이 구보다 크려면은, 그죠? 요놈이 이의 네 제곱이 채, 돼야 됩니다. 이의 네 제곱. 그럼 이게 얼마냐, n 값이? 칠이죠, 칠.
최대값은 칠입니다. 그럼 또 안 되겠네요. 그죠? 최대값이 어쨌든 팔, 팔 이상은 나와야 돼. 그래야 팔, 칠 하면 십오가 나온 거니까. 그럼 최대값 n이 팔이 나올 수 있는 경우가 언제냐? 십이면 되냐? 십이면은 이의 십이 제곱 빼기 n이 될 거고. 그럼 이게 팔이 되냐? 팔 되네, 그죠? 어, 그럼 일단 n값 최대값이 팔은 되는데 최소값 확인합시다. 최소값이 제발 칠 나오길 빌어야 돼, 그치? <laughs> 자, 그럼 n값, k값이 십이면은 이의 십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이. 그럼 이걸 만족하는 최소값이 칠 맞냐? 칠이면은 이의 세제곱 팔 빼기 이를 하면은 십. 작은 거 맞죠, 그죠? 그 다음에 육은 되냐? 육은 안 되냐? 육을 하면은 이의 네 제곱 십육에다가 이를 빼면은 안 되겠네, 그지? 아니, 그러면 최소값이 칠 맞네. 그래서 둘이 더하니까는 십오 맞네, 그죠? 그래서 K값이 십일 됩니다. 물론 뭐 이 만나는 점의 좌표를 K랑 만나는 점, 지수함수가 K랑 만나는 점, K랑 만나는 점을 로그로 찾아가지고 그러면 이 n이라는 놈이 요 두 x값 로그로 구한 거 사이에 있다? 로그로 풀어도 됩니다. <laughs> 근데 어쨌든 지수로 푸나 로그로 푸나 이거를 내가 처음부터 얘기했잖아. 예전에 많이 자연수 문제는 항상 노가다 베이스라니까. 그치? 그래서 인간적으로 좀 너무한 문제다.